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홍준표 대구시장을 당 상임고문에서 해촉했습니다. 국민의힘 당 지도부와 홍 시장은 김재원 최고위원과 전광훈 목사에 대한 논란을 두고 신경전을 벌여왔었는데요. 홍준표 시장의 상임고문 해촉으로 논란을 잠재우려는 듯 보여지나 오히려 더 큰 논란으로 확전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홍준표 대구시장 상임고문 해촉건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오늘 최고위 공개 발언에서 최근 우리 당 지도부를 두고 당 안팎에서 벌이는 일부 인사들의 과도한 설전이 도를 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런 김 대표의 발언은 전광훈 목사를 비롯해 홍 시장까지 염두에 둔 것이란 해석이 나왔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후 국민의힘은 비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 홍 시장을 당 상임고문에서 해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명분은 무엇이었냐? 김기현 대표는 우리 상임고문의 경우 현직 정치인으로 활동하거나 현직 지자체장으로 활동하는 분은 안 계신 것이 그간 관례였다라며 그에 맞춰 정상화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당연히 홍준표 시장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겠지요. 상임고문 해촉 소식이 알려지자 홍준표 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엉뚱한데 화풀이를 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홍 시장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잘못돼가는 당을 방치하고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겠느냐라며 이참에 욕설 목사를 상임 고문으로 위촉하라, 어이없는 당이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일단 홍준표 시장이 국민의힘 상임고문으로 위촉된 것은 지난해 10월 17일이었습니다. 당시는 정진석 비대위원장 체제였는데요. 그때 비대위 체제가 홍 시장을 당 상임고문에 추가로 위촉하며 뭐라고 했냐? 당시 박정하 수석 대변인은 홍 시장은 오선 의원의 당대표를 두 번이나 역임해 조속한 당의 안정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데 역할을 대구시장직과 별도로 하기 위해 고문으로 위촉했다, 이렇게 그 취지를 설명한 바 있습니다. 분명 오늘 당 지도부가 말한 해촉 이유와 상충되는 부분이지요. 김기현 대표는 상임고문의 경우 현직 정치인으로 활동하거나 현직 지자체장으로 활동하는 분은 안 계신 것이 그간 관례였다라는 점을 들었고, 당시 홍 시장을 당 상임고문으로 위촉할 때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데 역할을 대구시장직과 별도로 하기 위해 고문으로 위촉했다고 했습니다. 완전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두고 나름의 김기현 대표의 결단이다라는 언론의 평가가 있는데, 이걸 결단이라고 볼 수 없는 이유가 진정한 의미의 결단이었다면 이상한 이유를 댈 게 아니라 그냥 지자체장으로서 당무와 중앙정치에 지나치게 개입해 여러 가지 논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홍준표 시장을 상임위원회에서 해촉한다, 이런 명분을 내세웠어야 맞는 겁니다. 그래야 명분이 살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 그간 민주당이 장악하다시피 한 지방정부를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들이 꿰찼습니다. 그 중엔 중앙정치 무대에서 활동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지자체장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유독 홍준표 대구시장만 지나치게 당무와 중앙정치에 사사건건 개입하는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유정복 인천시장, 김진태 강원지사, 김태흠 충남지사, 이철우 경북지사, 박완수 경남지사, 박형준 부산시장, 그 누구도 지난해 지방선거를 통해 당선된 뒤 지방으로 내려간 후에는 중앙정치에 개입하는 발언을 하거나 당과 관련한 사안에 개입하는 발언과 행동을 한 사람이 없습니다. 즉 홍준표 시장이 유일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상한 이유와 명분으로 상임고문에서 해촉할 게 아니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자체장으로서 본분에 어긋난 지나친 중앙정치 개입, 당무 개입 이런 것들을 명분으로 삼았어야 맞는 것인데 김기현 대표가 이상한 명분을 내세웠기 때문에 사태가 일단락되기는커녕 홍 시장의 반발만 사고 더 큰 논란으로 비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걸 가지고 김기현 대표의 결단이다 이런 표현을 쓰기는 어려운 것이고요. 김기현 대표 본인이 여러 가지 당내 사정, 인간관계 이런 것들 때문에 결단을 내리기가 어렵다면 그냥 윤리위에 이 문제를 일괄적으로 넘겼어도 됐을 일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새로운 윤리위원장에 황정근 변호사를 임명했죠. 그러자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한 윤리위 징계 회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명분도 없는 이유로 홍 시장을 상임고문에서 해촉시킬 바엔 그냥 설정과 논란을 일으킨 사람 모두를 그냥 윤리위에 세트로 넘겨서 윤리위 판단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언론이 비판하건 말건 그냥 그대로 밀어붙이던가, 그것도 아니라면 물밑에서 홍 시장과 김재원 최고를 접촉해 자제를 요청하던가 이랬어야 맞는 게 아닌가 싶고요. 홍준표 시장 역시 잘한 게 없다라고 봅니다. 홍준표 시장이 대구시장의 출마 의사를 밝혔을 때 당 안팎 그리고 언론의 비판의 목소리가 여럿 나왔었죠. 대선 주자급 인사가 국민의힘 텃밭에 출마한다는 점, 그리고 홍 의원 지역구에서 보궐선거를 치러야 한다는 점 때문에 당시 당내에서 비판이 제기됐었는데, 그때 홍준표 시장은 중앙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맡기고 난 하방하겠다면서 대구를 리모델링하기 위해 출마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그렇다면 대구시장으로서 본분을 지켜야 만든 거죠. 전직 당대표라는 이유로 김기현 신임 대표에게 훈수를 두는 듯한 발언 또한 영 보기가 안 좋은데, 전임 당대표라는 구실로 이준석이 이런저런 말을 쏟아내는 것과 과연 뭐가 다릅니까? 본인이 자유한국당 대표 시절 전임 대표를 역임한 누군가가 훈수를 둔답시고 이런저런 말을 쏟아냈다면 홍 시장 어떻게 받아들였겠습니까?
홍준표 시장 그리고 김기현 대표 어느 한쪽을 옹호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홍준표 시장 얼마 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당 지도부가 소신과 철학 없이 줏대 없는 행동을 계속한다면 또다시 총선을 앞두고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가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겠느냐 이렇게 썼습니다. 김기현호가 잘하건 못하건 간에 출범한 지 한 달도 안 된 신임 당대표에게 저게 비대위 운운하는 게 과연 맞는 것인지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홍 시장의 SNS 글이 알려지자 김기현 대표는 지방자치행정을 맡은 사람은 그 일에만 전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받아쳤는데, 자, 이에 또다시 홍 시장은 페이스북에 나는 그냥 대구시장이 아니라 당대표를 두 번이나 지낸 당의 어른이라며 참 어이없다 이렇게 썼습니다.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나는 그냥 대구시장이 아니라 당대표를 두 번이나 지낸 당의 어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 그 자체가 어이없는데요. 당적을 바꾸지 않고 한 정당에서 평생 몸을 담아온 홍준표 시장의 당에 대한 애정과 충심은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홍준표 시장의 언행이 진정으로 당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차기 대권을 노리기 위한 포석인지 당원과 국민들이 잘 판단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